6월 23일 월요일. 폭풍전의 준비.
농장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직원을 구하던 농부가 있었습니다. 지원자 중에 한 지역 유지의 추천장을 들고 온 남자가 있었는데 거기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마음 놓고 잠을 자는 사람. 이 내용이 칭찬인지 경고인지 알 수 없었지만 인상이 좋아 그를 채용했습니다. 일주일 후 갑자기 밤에 거센 폭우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농부는 놀라 밖으로 뛰어나가 직원을 찾았지만 보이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싶어 숙소로 갔더니 그는 세상 모르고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화가 난 농부는 소리를 질러 직원을 깨우고 서둘러 외양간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수로는 안전하게 파여 있었고 구멍 난 지붕도 말끔하게 수리되어 있었습니다. 곡물을 보관하는 창고도 물 새는 곳이 하나도 없었고 밭에 있는 집단들도 단단히 묶여 있고 방수포로 덮여 있어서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제서야 농부는 추천장에 쓰여 있는 내용이 어떤 뜻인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안식은 게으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미리 준비하고 대비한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깨어있을 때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모든 일에 성실하게 임하는 사람만이 어떤 위기가 닥쳐와도 마음 놓고 쉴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오늘의 만나. 기초를 튼튼히 다지고 말씀으로 무장하며 기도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주어진 모든 책임을 성실히 감당할 때 어떤 상황에서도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6월 24일 화요일. 인생의 터널을 지나는 법.
고속도로를 다니다 긴 터널을 만날 때는 세 가지 규칙을 지켜야 합니다. 첫째, 창문을 닫아야 합니다. 둘째, 라이트를 켜야 합니다. 셋째, 추월을 하거나 갓길로 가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인생을 살다가 어두운 터널을 지나게 될 때도 이와 똑같은 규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첫째, 세상을 향한 창을 닫고 하나님께만 마음을 집중해야 합니다. 진정한 해결책은 세상 밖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시련의 시간에 세상 사람들의 목소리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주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둘째, 말씀으로 어두운 길을 비추일 등불을 켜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인생의 어둠 속에서 우리를 인도해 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셋째, 다른 길로 빠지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 내 안에 굳건한 비전을 향해서만 직진해야 합니다. 시련 속에서 지름길을 찾거나 원칙을 벗어나는 유혹이 있지만 그것은 더 큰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생이 아무리 어둡고 힘들어도 말씀을 벗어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푸른 하늘이 나타날 때까지 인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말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오늘의 만나. 모든 터널에는 반드시 끝이 있고 그 끝에는 더 밝은 햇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내로 터널을 지나면 더 강한 신앙과 성숙한 인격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많은 교육 전문가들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물론 동물과 교감하면서 얻는 정서적인 안정감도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죽음과 이별에 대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한 저명한 작가는 아이와 잠시 헤어질 때 손을 흔들고 이별의 인사말을 전하는 것은 이별에 대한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렸을 땐 잘 몰라도 커서 겪는 이별의 상황에서는 분명히 큰 도움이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별을 경험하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것은 인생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죽음과 이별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며 이별은 영원한 이별이 아닌 언젠가의 재회를 약속하는 잠시의 헤어짐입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과 영원히 함께하기 위해서는 함께 예수님을 믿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전도에 힘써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시작임을 알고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그 영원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전도에 더 열심을 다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오늘의 만나. 사랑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주저하지 마십시오. 주님 안에서 우리는 이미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6월 26일 목요일. 작은 관심에 큰 영향.
잦은 강도와 범죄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범죄자가 있었습니다. 같이 범죄를 저지르던 사람이 범행 도중에 살인을 했는데 옆에서 방조했다는 이유로 무기징역까지 받는 것은 너무하다고 생각한 그는 3년에 걸쳐 탈옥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너무나 치밀하게 준비하여 결국 탈옥에 성공했습니다. 온 경찰력을 동원하고 나중에는 군대까지 동원했지만 그를 체포하는 데 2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다시 감옥에 들어간 그는 일기를 쓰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있었습니다.
나를 잡기 위해 경찰에, 심지어 군대까지 동원됐는데 나 같은 사람을 만들지 않는 더 좋은 방법이 있다. 내가 초등학교 때 단 한 번이라도 선생님에게 칭찬을 받았으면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것이다. 5학년 때 돈이 없어 학교에 그냥 갔는데 선생님이 너 돈도 없는 녀석이 뭐하러 학교에 왔어 라고 하는 순간 내 안에 악마가 생기는 걸 느꼈다. 이 일기는 작은 말 한마디, 사소한 행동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어쩌면 일상에서의 작은 배려와 관심, 그리고 적극적인 사랑의 실천이 세상을 말씀대로 바꾸는 진짜 필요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을 베푸는 것은 단순한 선행을 넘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일입니다. 오늘의 말씀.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오늘의 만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은 거창한 계획이 아닌 일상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6월 27일 금요일. 분노를 다스리는 지혜.
건강보험평가원에 따르면 분을 참지 못해 홧김에 폭력을 휘두르는 분노 조절 장애가 몇 년 새 40%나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사회의 스트레스와 불안정한 환경이 많은 이들의 정서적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박사는 평소의 관리로 이런 감정과 정서적인 어려움을 다스릴 수 있다며 5가지 방법을 권했습니다. 첫째, 일반적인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을 관찰하십시오. 평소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을 알아야 그 심각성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둘째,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십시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셋째, 영혼에 유익한 일에 투자하십시오. 책을 읽고 음악을 듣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일은 정서적으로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을 자주 만나십시오.
나를 확실히 지지하는 사람과의 만남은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섯째, 감사하는 마음을 생활화하십시오. 감사의 조건을 자주 찾을수록 내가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사와 평안이 마음에 없을 때 분노와 시기가 마음을 사로잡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마음을 지키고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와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마음을 가득 채우십시오. 오늘의 말씀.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오늘의 만나. 매일 감사할 일들을 적어보고 기도와 묵상의 시간을 통해 영적으로 충만해질 때 우리의 마음은 더 큰 평안과 기쁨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분노는 잠시지만 하나님의 평안은 영원합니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